하옵나이다. 아멘. 네, 알겠습니다. 자, 이제 읽어드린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어, 내 원통함을 그 앞에 토하며 이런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어느 한 노인이 시내 길거리를 가다가 아주 큰 불편함을 겪었습니다. 그래서 아, 이 노인이 아이고 여기 시청이 가까이 있는데 거기 가서 내 불편함을 좀 민원으로 하소연해야 되겠다 했습니다. 그래서 마침 이제 시청에 들어갔는데 젊은 남성 직원이 보입니다. 그 노인은 그 남성 직원에게 가가지고 여차여차해서 내가 길거리에서 이런 큰 불편을 겪었으니까 이 불편함을 좀 해소해달라고 어, 하소연했습니다. 그런데 그 젊은 남성 직원이 노인의 말을 전혀 귀담아 듣지를 않습니다. 그리고 계속 딴청을 피우며 어, 그 노인을 무시했습니다. 노인은 아, 이 젊은 직원이 이거 왜 자꾸 내 말을 무시하지? 기분 나쁘게? 그렇게 생각을 하면서 다시 한번 그 남성 직원을 붙잡고 더 정중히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자 그 직원이 그 노인분에게 뭐라고 탁 한마디를 했습니다. 여러분, 그 직원이 무슨 말을 했을까요? 한번 알아맞혀 보십시오. 딱 한마디입니다. 글자 수로는 세 글자. 영어 단어 아니고요. 한국말로 세 글자입니다. 뭐라고 했을까요? 개새끼. 아니, 이게 무슨 말입니까? 개새끼라니. 그 말을 듣고 노인이 쇼크를 먹었습니다. 기가 막혔습니다. 자기가 혹시 귀가 어두워서 잘못 들었나 생각을 했습니다. 그 직원은 그렇게 개새끼라는 말 한마디를 내뱉고 그냥 바쁘다고 자기 길을 가버렸습니다. 노인은 너무나 황당하고 자존심이 매우 상했습니다. 그래서 시청에 더 높은 사람에게 자기의 이 모욕당한 것을 좀 신고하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시청의 그 시장이나 아주 높은 사람들을 미리 약속한 한 것도 없이 바로 만나기가 쉽지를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 젊은 남성 직원보다 조금 더 나이가 많고 조금 더 높아 보이는 여성 직원에게 다가가서 자기가 지금 겪은 그 개새끼 모욕을 신고를 했습니다. 그런데 그 여성 직원이 같은 시청 직원이라서 그런지 그냥 웃으면서 그 노인의 민원과 모욕을 싹 무시를 했습니다. 아, 이건 뭐야? 노인은 더 기분이 상했습니다. 화가 아주 많이 났습니다. 그 젊은 남성 직원을 모욕죄로 고소할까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개새끼라는 말은 자기만 들었지 증인이 없습니다. 그 직원이 자기는 개새끼 욕 안 했다고 잡았다면은 할 말이 없습니다. 그리고 한국에서 흔한 욕인 개새끼라고 하는 말이 모욕죄가 성립되는지 잘 몰랐습니다. 여러분, 한국에서 개새끼 하면 모욕죄가 성립이 됩니까? 안 됩니까? 한번 물어볼게요. 모욕죄가 성립이 된다 하시는 분 손 들어보세요. 모욕죄가 성립이 안 된다고 하시는 분 손 들어보세요. 헷갈리죠? 손 이렇게도 저렇게 손 들기가 뭐하죠? 제가 구글에서 한번 찾아봤습니다. 개새끼가 모욕죄가 성립이 됩니까? 하고 찾아보니까 구글에서 어떤 남성이 음성으로 이렇게 딱 얘기를 하더라고요. 개새끼는 모욕죄가 성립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아이시발은 성립이 안 됩니다. 아, 이렇게 딱 뜨더라고요. 아이고, 그래서 내가 아이고 참 많이 웃었습니다. 아니, 개새끼는 모욕죄가 성립이 되고 아이시발은 안 된다고 이렇게 하니까, 아니, 뭘, 죄송합니다. 제가 주일날 목사가 이런 얘기해서. 아니, 그렇게 딱 뜨더라고요. 그것도 남성이 말을 그렇게 하더라고요. 아, 그래서 제가 이제 설교하면서 제가 한번 찾아본 겁니다. 그런데 그 노인은 그 개새끼가 모욕죄가 성립이 되는지 잘 몰랐습니다. 그렇잖아요. 변호사처럼 뭐, 어, 법률을 전문적으로 공부한 사람도 아닌데 그걸 어떻게 알겠습니까? 그리고 노인은 뭐 돈 많은 또 부자도 아니고, 어, 그래서 변호사를 사가지고 고소할 정도로, 어, 그런 형편도 못 됐습니다. 그리고 또 아시다시피 민사소송은 한 번 말리면은 시간 뺏기고 아주 몸과 마음이 지치고 심히 피곤해집니다. 아무튼 하여간 그 노인은 그날 그 사건으로 인해 가지고 하루 종일 기분이 나쁘고 마음이 상했습니다. 화가 났어요. 아주 우울했습니다. 답답했습니다. 자존심이 굉장히 상했습니다. 속에서 막 욕이 나왔습니다. 개새끼. 그러다가 잠을 깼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제가 한 이야기는 며칠 제가 전에 제가 꿈에서 겪은 이야기, 꿈 얘기를 지금 한 겁니다. 그리고 꿈 얘기를 내가 지금 이렇게 설교하면서 막 이렇게 적어서 나간 거예요. 어, 그리고 그 꿈에서, 어, 나타난 그 노인은 바로 저였습니다. 제가 그 꿈을 일어, 어, 꾸고 나서 바로 일어나서 기도했습니다. 아이고 주여, 이게 뭡니까? 어, 세상에 이런 일로 어, 피곤하지 않게 해 주옵소서. 이제 제가 나이도 먹고 이제 이 땅에서 살 날도 그렇게 많지 않은데 내가 이것 때문에 무슨 법정 싸움하느라고 왔다 갔다 될 수도 없고요. 하나님, 지금 전도하기 바쁜데 이런 일로 시-, 괜히 시간 낭비하지 않고 마음 상하지 않고 자존심 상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하고 이렇게 기도를 했어요.
혹시 여러분들 중에서 제가 지금 이렇게 꿈 이야기를 하면은 이렇게 말할런지도 몰라요. 아니, 목사님, 아니, 난 또 뭐라고, 그거 그냥 꿈 이야기잖아요 하고 피식 웃을런지도 모르겠어요. 그러나요, 기도가 많이 하는 사람이 잠에서 바로 깨기 전에 꾼 꿈이 있잖아요. 그리고 그 꾼 꿈이 깨어자마자 잊어버리는 것이 아니라 또렷하게 딱 기억이 되는 꿈. 그거는 거의가 계시의 꿈입니다. 무슨 계시일까요? 삶의 현장에서 이런 조그만 일로 인해서 시간 뺏기고 마음 상하고 자존심 상하고 우울해질 수가 있으니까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시험에 들지 않도록 미리미리 기도를 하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가 이천이십이 년도에도 합심 기도하는 중에 항상 기뻐하라는 그 성경 말씀을 붙잡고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려고 우리가 애를 쓰고 있습니다. 주님을 기뻐하는 것이 우리 믿는 사람들이 인생을 사는 큰 힘이 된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한 기쁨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또 외국 땅에서 살면서 주님의 일도 하고 용기와 힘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이러한 그 기쁨을 갉아먹는 것이 있습니다. 꿈속에서처럼 이런 조그만 일들로 말미암아 기쁨이 사라지고 도리어 기분이 상하고 화가 나는 겁니다. 그리고 이런 그 나쁜 감정들이요, 계속 쌓이다 보면은 나도 모르게 스트레스를 받고 심하면 우울감에 빠질 수가 있습니다. 결국 불행해지고 말죠. 그리고 순간순간 일어나는 이런 그 나쁜 감정과 기분을 즉시 즉시 풀어야만 합니다. 예수님과 대화를 하면서 그 주님의 너그러운 마음과 용서의 마음으로 자기의 나쁜 감정을 그때그때마다 씻고 다스려야 됩니다. 더 나아가서 그런 조그만 그 사고도 일어나지 않도록 주님께 미리미리 기도로 부탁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조그만 사고가 나도 큰 사고로 번지지 않도록 주님께 부탁을 하는 겁니다. 제가 지금 이런 설교를 하면요, 아마 그 처음 그 예수, 예수님 믿는 분들은 좀 의아해 할런지도 모릅니다. 아니, 뭐야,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일어나는 그런 조그만 일도 하나님의 컨트롤을 하시는가? 그리고 우리가 그런 일들을 위해서 기도를 하면 하나님의 그 기도를 듣고 그런 사고가 일어나지 않도록 미리 막아주시는 건가? 이렇게 의심할런지 몰라요. 그렇습니다. 성경은요, 우리에게 쉬지 말고 기도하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쉬지 않고 기도하기 위해서는 오늘 이렇게 예배에 나와서 혹은 기도 시간에만 기도하는 거 가지고는 부족합니다. 삶의 현장에서 일어나는 어떤 크고 작은 그 모든 일들 가운데서 순간순간마다 기도를 해야만 쉬지 않고 기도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쉬지 않고 계속해서 삶의 현장 속에서 기도할 수 있는 사람만이 그 삶의 현장 속에서 예수님과 늘 동행하는 삶을 살 수가 있습니다. 구약 성경에 보면요, 시편에 기도문이 상당히 많이 나옵니다. 거기에 보면 자신의 그 삶의 현장에서 일어나는 크고 작은 일들을 하나님 앞에 아주 일일이 일일이 다 토로합니다. 그리고 이런 일 저런 일로 인해서 마음이 상한 그 감정을 하나님께 너무나도 절실하게 솔직하게 아뢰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자신의 그 슬픔을 기쁨으로 바꿔달라고 하고요. 자신이 겪는 수치를 영광으로 돌려달라고 호소를 하고요. 때로는 원수의 목전에서 상을 베풀어 달라고 요청합니다. 어떻게 보면은 아, 이래도 되나 할 정도로 너무나도 자신의 그 마음속에 감춰진 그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이 세상에서 아무리 친한 친구나 부부 사이에서조차도 못하는 그런 감정을 하나님께 낱낱이 아뢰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의 그런 그 감정의 토로함을 어, 그것을 다 공감하시고 응답을 합니다. 그래, 너 참 그런 감정을 나한테 토로하는 거 보니까 내가 너 감정을, 네 마음을 알겠다. 너 지금 굉장히 힘들구나. 어, 조금만 더 기다려 줘봐라. 내가 너의 그 기도를 듣고 내가 역사를 해주겠다. 조금 있으면 너의 그 슬픈 감정이 기쁨으로 바뀔 것이다. 뭐 이렇게 응답을 해주는 겁니다. 오늘의 그 본문이 시편 백사십이 편도 다윗의 그러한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다윗을 죽이려고 사울왕이 줄기차게 병사를 풀고 자기를 쫓아옵니다. 굴 속에 숨었습니다. 거기까지 막 쫓아오는 겁니다. 세상 사람들은 그러한 어려움에 처했을 때 막 소리를 지르고 막 고래고래 막 외치기도 하고요. 주먹으로 막, 막 벽을 치기도 하고요. 참 미치고 환장할 노릇입니다. 내가 너한테 뭘 잘못했는데 왜 날 죽이려고 하는 거냐? 으악! 하고 막 어떨 때는 막 술을 마시고 인생을 비관하기도 하고 세상을 원망합니다. 혹은 자신을 그런 지경으로 만드는 그 원수 같은 인간을 저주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때 다윗은 하나님께 소리내어 부르짖고 간구를 합니다. 자신의 원통함을 하나님께 토해냅니다. 자신이 당하고 있는 그 우환을 하나님 앞에 고주할 미주할 다 진술합니다. 하나님이 내 상한 심령을 아시고 나를 해하려고 하는 그 원수들도 다 아신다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런 어려움에 처한 나를 도와줄 사람이 지금 하나도 없습니다. 그러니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십시오. 오직 하나님만이 나의 피난처라고 고백을 합니다. 그러니 나의 부르짖음을 듣고 하나님이 나를 구원해 달라고 합니다. 그러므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이름을 감사하게 하시고 악인 대신 의인으로 내 옆에 두르게 해달라고 기도를 합니다.
여러분, 다윗은 이런 기도를 하면서 어, 자신의 그 감정을 하나님 앞에 일일이 다 토해냅니다. 어, 그래서 이런 그 다윗의 그 감정이 섞인 이런 그 기도를 듣고 있다 보면은, 아, 그렇구나. 아, 이렇게 에, 다윗이 힘들 때 자신의 감정을 사람에게 얘기할 수 없으니까 하나님 앞에 다 이렇게 기도했구나. 아, 이 기도 내 마음하고 똑같네. 하나님, 그렇습니다. 저도 지금 다윗과 같은 이런 심정입니다. 그러니 오늘 이런 다윗의 기도처럼 저에게도 역사해 주세요 하고 이렇게 기도합니다. 여러분, 자기의 그 속마음을요, 그리고 속감정을 솔직하게 말할 수 있는 어떤 친구나 부부나 어떤 사람이 있는가 모르겠어요. 그런데 사실 그렇게 친한 사람이 있다 할지라도 그 사람에게 나의 감정을 백 퍼센트 다 토해내면은 어떻게 될까요? 그 사람이 나를 어떻게 볼까요? 야, 너 미쳤구나. 너 완전 맛이 갔구나. 아, 이 자식 이거 완전 저질이네. 너 완전 사이코구나. 어, 나는 너가 무섭다, 야. 아, 이렇게 말을 하면서 나를 멀리 떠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내 감정과 기분을 아무리 에, 여러분 그 친한 사람이라도 다 토해내게 되면은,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내 속에 있는 감정을 그냥 다 끄집어내가지고 다 토해내보세요. 그러면 그걸 듣는 사람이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그러니까 아무리 친한 그 친구라도 내 감정을 다 백 퍼센트 토로해낼 수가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 감정 찌꺼기들이 자꾸 이렇게 쌓입니다. 그래가지고 이게 스트레스가 되고, 이게 자꾸 쌓이다 보면 어느새 내 얼굴에 기쁨이 사라져 버리고 결국 그 얼굴에 좀 불행한 모습이 너 그림자가 있구나, 이런 사람이 돼버리고 맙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의 그 속에 있는 감정과 기분을 백 퍼센트 다 솔직하게 아뢰 수 있는 분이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요, 내가 처음부터 그렇게 고상하지 않은 사람인 것을 다 알고 있습니다. 때로는 내가 사이코 기질이 있다는 것도 다 알고 있습니다. 만물보다 심히 부패한 것은 사람인데 그 중에 내가 만물보다 부패한 인간이라고 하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나를 너를 택하고 부르셨습니다. 내가 잘나고 의인이기 때문에 부른 것이 아니고 못나고 죄인이기 때문에 나를 불렀습니다. 그러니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내가 뭐 좀 잘났다고 가식 떨 필요가 조금 더 없습니다. 내가 뭐 못난 것을 숨길 필요가 없어요. 그 모습 그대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어? 자신의 원통한 감정을 그냥 숨김없이 아뢰면 됩니다. 사실 여러분, 좋은 친구, 친한 친구는 서로가 불편함이 없어야만 됩니다. 그래야 좋은 친구잖아요. 그래서 한국말에 불알 친구라는 말이 있습니다. 서로를 불알을 내놓고 지내도 전혀 어색하지 않습니다. 그냥 편안합니다. 성경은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사이가 서로 가까운 친구라고 합니다. 예수님도 우리를 향해서 내가 모든 비밀을 너희에게 털어놓을 수 있는 내 친한 친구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그분께 나의 감정과 기분을 백 퍼센트 다 토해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서 내 감정과 기분을 백 퍼센트 다 토해낼 수 있는 그런 친구가 있다고 하는 것은 얼마나 얼마나 복되고 기쁜 일인지 모릅니다. 더구나 그 친구가 멀리 떨어져 있지 않고요. 뭐 전화하지 않아도 돼요. 바로 옆에 나랑 항상 같이 있고 내 말을 항상 들어주는 겁니다. 그리고 내 기분과 감정을 백 퍼센트 공감해 준다면 그게 얼마나 복된 일입니까? 그런 사람은 아무리 스트레스가 되는 일들이 생겨도 그 스트레스를 그때그때마다 가장 친한 친구에게 이야기를 하니까 그 감정의 그 찌꺼기들이 다 해소가 됩니다. 하나님도 그런 감정을 토해내는 다윗의 모습이 참 좋았습니다. 다른 사람에게는 자신의 감정을 숨길 수밖에 없어도 하나님께는 자신의 감정을 솔직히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누가요? 다윗이요. 그리고 오늘날 저와 여러분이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 옛날 다윗의 원통함을 들으시는 하나님은 오늘날도 저와 여러분의 원통함을 듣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다윗과만 친한 사람이 아니라 바로 나와 너와도 예수님도 저와 여러분이 가장 가까운 친한 친구입니다. 그냥 친구가 아니고 뭐 불알 친구보다 더 가까운 나를 위해서 생명까지 준 생명의 친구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생명의 친한 친구 되신 예수님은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다 가지신 분입니다. 그분의 이름으로 나의 원통함을 아뢰면은 하나님이 들어주신다고 역사해 주신다고 했습니다. 고로 인생 살면서 원통한 것이 여러분 왜 없겠습니까? 그럴 때마다 친구 되신 하나님께 그냥 토해내십시오. 하나님은 그 기도를 듣고 오늘날도 역사하실 것입니다. 성경에 보면요, 하나님의 응답받는 기도는요, 어떤 원통함이 있을 때 그 원통함을 하나님 앞에 막 토해내는 겁니다. 하나님 하고 막 토해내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그 원통한 기도를 듣고 그 눈물의 기도를 듣고 역사를 하신다는 겁니다. 결론입니다. 이 외국 땅에서 살다 보면 우리가 어떤 조그만 일에도 마음과 기분이 상하고 힘들어질 때가 있습니다. 그때마다 친구 대신 그분께 자신의 감정과 형편을, 그 감정을, 원통함을 솔직하게 토해내십시오.
주님은 말씀합니다. 야곱아, 네가 어찌하여 말하며 이스라엘아, 네가 어찌하여 이르기를 내 사정은 여호와께 숨겨졌으며 내 원통한 것은 하나님께 수리함을 받지 못한다고 하느냐? 너는 알지 못하였느냐? 너는 듣지 못하였느냐? 영원하신 하나님은, 땅끝까지 창조하신 하나님은 피곤치 아니하시며 곤비치 아니하시며 명철이 한이 없으시며 피곤한 자에게는 능력을 주시며 무능한 자에게는 힘을 더하시나니 소년이라도 피곤하고 곤비하고 장정이라도 넘어지고 자빠져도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 날개치며 올라간 같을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아뢰면은 하나님은 우리의 사정과 형편과 원통함을 다 듣고 풀어주시는 분이십니다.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이 새로운 힘과 능력을 계속해서 베풀어 주십니다. 아무쪼록 여러분, 하나님께 그 원통함을 순간순간마다 아뢰므로 스트레스도 풀고 위로와 힘을 얻고 계속해서 전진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리고 으쌰으쌰 전도하자 힘을 또 받아가지고 이 외국 땅에서도 계속해서 하늘의 상급을 쌓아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인생 살면서 속에